매니큐어를 바르다가 문득 궁금증이 일더군요. 대체 이런 걸 누가 만들었을까? 그리고 여자들이 치장하는 걸 좋아한다지만 이런 걸 사서 바르는 거 보면 신기하구나. 나도 여자이지만 너무 신기합니다. 누가 어쩌다가 이런 걸 생각해냈을까? 혹시 매니큐어가 아닌 네일 폴리시라 해야 하나? 영어론 그렇던데. 그럼 누가 매니큐어라는 이름을 만들어냈을까? 매니큐어, 이게 뭔 뜻일까? 아는 분 계시면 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매니큐어는 일반적으로 손톱에 색을 칠하는 것을 말합니다. 컬러링을 하면 보통 매니큐어를 말하고 매니큐어는 곧 제품의 명칭으로 불려지는 것이 일반화된 매니큐어의 정의죠. 그러나 엄밀한 의미에서의 매니큐어란 손톱의 정리, 다시 말해 손톱의 손질 및 관리법이라고 해야 옮습니다. 매니큐어의 시작에 관한 유래는 조금씩 다르지만 이미 5000년 전부터 사용되어졌다고 합니다. 매니큐어는 라틴어로 manus와 cure의 합성어인데 기원전 3000년에 고대 이집트와 중국에서 손톱 관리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손톱의 색깔이 신분을 나타내는 중요한 기준으로 관목에서 추출한 헤나로 손톱을 물들였다고 합니다. 왕족은 진학 적색을 칠했고 계급이 낮을수록 옅은 색상을 칠했다는군요. 중국에서도 역시 특권층의 신분을 나타내는 수단으로 밀랍 계란에 흰자위 아교, 아라비아 고무를 섞어서 손톱에 색상을 칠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기원전 600년에 중국 왕실에서는 금색 옷을 입고 손에 은색을 칠하였으며 15세기의 명나라 왕조의 지배자들은 손톱에 빨강과 검은색의 칠을 했습니다. 이처럼 고대 이집트이건 중국이건 손톱에 붉은 물을 들이게 된 데에는 여러 가지 사연이 있으며 계급과 신분의 차이가 그 대표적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건강미와 주술적 의미를 나타내는 수단으로도 사용했습니다. 고대 문명 초기부터 손톱은 건강미의 상징이었고 붉고 선홍색을 띤 길고 아름다운 손톱은 여성에게는 미용의 포인트였고 남성에게는 젊고 힘찬 용맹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여성들이 손톱에 붉은 봉선화 꽃물을 들이는 풍습은 서양의 신분과는 조금 다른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고대 문헌집인 이마필기에 따르면 봉선화 꽃이 붉어지면 그 잎을 쪼아 명반을 섞어 손톱에 싸고 사나흘 반만 지나면 심홍빛이 된다 했습니다. 그리고 무당뿐 아니라 어린 아이들에게까지 이 봉선화 물을 들여주는 것은 예쁘게 보이려는 뜻보다 병마를 막기 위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즉, 귀신이 붉은색을 두려워함으로 손톱에 붉은 봉선화 물을 들여 병기를 쫓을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생긴 풍속인 거죠. 봉선화 물들인 붉은 손톱이 없어지기 전에 첫눈이 내리면 첫사랑이 이루어진다 는 말은 병사기원이 애정기원으로 전이되어 생긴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니큐어는 그 역사성이 오래된 데 비해 발전의 속도는 무척이나 느렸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매니큐어가 과거 특권층의 전유물이었고 대중적이지 못했기 때문이죠. 1800년경 이후에나 비로소 매니큐어는 특정 계급이 아닌 일반 대중에게 소개됩니다. 1800년경 칼라링의 시조라고 할 수 있는 빨간 기름을 바르고 염소 가죽의 일종인 샤모이스로 광택을 냈다고 합니다. 1900년경 유럽에서는 매니큐어가 미용이 아닌 관리적인 면을 치중하면서 본격적으로 산업으로 발전되기 시작합니다. 1932년 미국의 레브론 사에서 처음으로 대중을 위한 네일 칼라와 입술 칼라를 매치시켰고 1935년엔 인조 손톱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근대적인 매니큐어의 기초를 갖추기 시작한 것은 1956년 헬렌 걸리가 처음으로 미용학교에서 네일을 가르치기 시작했고 1970년에 이르러 본격적인 인조 손톱 시대인 팁과 sculpting 네일이 발달하기 시작하였으며 매니큐어가 손톱의 단순한 칼라링이 아니라 선천적으로 잘못된 손톱, 후천적으로 못생기고 병든 손톱들을 치유하고 보호하는 치장의 단계에 1970년대 이후 네일 산업은 급속한 성장을 하게 되는데 접착식 인조 팁이 등장하고 네일 아티스트 협회가 결성되었던 시기도 1970년대입니다. 그 후 80년대와 90년대를 거치면서 인기 스타들에 의한 대중화에 박차를 기해 미국과 유럽에서는 특수층을 위한 산업이 아니라 대중을 위한 여성이라면 누구나 당연히 하는 확실한 산업의 분야로 성장합니다. 이에 따라 네일리스트의 수입도 전문 직업인으로 손색이 없을 만큼 높은 보수를 보장하고 전문학원은 물론 이젠 대학의 학과까지 생겨날 정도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죠. 21세기 네일 산업은 더욱 발전하여 더욱 자연스럽게 더욱 건강하게를 모토로 인체에 해가 없는 제품, 보다 인체에 가까운 제품 개발에 주력하여 누구에게나 보다 아름답고 자연스럽고 건강한 손톱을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